자, 자, 김수동 씨, 자, 다리 찢기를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영상에는 다리 찢기 수련 두 달의 결과물이 나올 예정입니다. 음, 두 달 연습해서 일자가 됐을까요? 연습을 하고 있긴 한데, 음, 그래도 조금 더 지켜보시죠. 아직 칠 주차거든요.
아, 내 눈! 자, 제가 지금 다리 찢기를 시작한 지 거의 두 달이 됐거든요. 근데 정말 다 아픈 법 있거든요.
그래도 이제는 확실히 노하우가 생겼어요.
뭐 안 아프게 찢는 법, 뭐, 어? 이 주 만에 완성하는 법 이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일반인한테는 다 안 통해요. 유연한 사람들만 유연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딱 네 개. 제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좋아요. 네 개 중에 일 번, 일 번이 뭐냐? 일단 이 폼 롤러가 있어야 돼. 폼 롤러로 일단은 이 내전근 풀어주는 거. 내 쪽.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차 이렇게 벌려 양쪽으로. 그런 다음에 숨을 내쉬면서 점점 내려가요. 발끝 세워주고. 자, 이게 두 번째. 지금 많이 내려왔죠? 이게 두 번째. 자, 다음 세 번째 갑니다. 자, 요게 세 번째. 그냥 중력을 이용해서 그냥 다리를 그냥 찢어. 이때 이 발꿈치를 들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외회전하면서 벌려줍니다. 점점 그냥 벌려줘요. 아파도 어쩔 수 없어. 아픈 건, 안 아픈 건 다 거짓말이야. 여기서도 숨을 내쉬면서 허리를 숙일 수 있게. 자, 네 번째. 네 번째는, 네 번째는 이 상태. 이 상태에 네 번째는 한 명이 있어야 돼요. 한 명이 여기를 눌러줘야 돼. 밟아야 돼. 한 명이 밟아서 얘를 그냥 땅에다가 이렇게 대게 하는 방법. 이게 네 번째. 딱 이거 네 개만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다리 찢기 팍팍 늡니다. 그냥 뭐 어떻게 스트레칭 막 요가처럼 하는 거는 다 효과 없어요. 이런 거, 이런 거 효과가 없습니다. 이런 거, 이런 거 내가 봤을 때 효과 없어.
친구 화가 많이 났네요.
백날 해봤자 효과 없어.
칠 주차 기록을 한번 보시죠.
백날 해봤자 그냥 과감하게 찢어야 됩니다. 과감하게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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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자, 지금 칠 주차거든요. 칠 주차. 줄자 어딨지, 줄자? 자, 칠 주차예요. 바로 재볼게요.
자, 이거래.
스트레칭을 좀 할게요.
하지 말고 자, 이걸로만 해.
빠르게 해야 돼, 빠르게. 자, 저번에 백오십칠이었거든요. 바로 파! 자, 꼼수를 발견했죠. 사실은 꼼수는 아니고, 아, 씨. 차! 자! 아주 무지성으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. 자, 딱 일자로 갖다 대봐, 내 발끝에다가.
백오십이야.
에?
여기가 백육십이야, 여기. 여기까지 와야 돼.
잠깐만. 아, 진짜로?
어, 십 센티미터 줄은 걸 보여줘.
아, 짜증나. 퇴근하고 와서 바로 재서 그래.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. 아아아아. 아. 그렇지. 몇이야 지금? 재봐. 자빠져올로 재봐. 자, 올랐어요. 일 센티미터. 보이시죠?
아! 되는 게 진짜 연습을 했기 때문에 되는 거야. 막 했을 때. 어때?
이 친구 아주 맞는 말만 하네요.
이 작전 어떤데? 이 작전.
제가 처음 쟀을 때 백사십삼이었거든요.
자, 백, 자, 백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백사십.
와, 진짜 뻣뻣하네요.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 각목은 아닙니다. 각목 맞습니다. 유연해지니까 좋은 점이 많이 있어요. 스쿼트 할 때 관절 유연성이 중요하거든요. 부상이 사라졌습니다. 이럴 때도 도움이 됩니다.
태어나 그 리모컨 좀 줘봐.
알겠어. 자, 자!
야, 이게 뭐냐? 똑바로 못 주고.
단점은 다리가 찢어지는 만큼 인성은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.
아빠 한번 도와줘봐.
어느덧 내일이 다리찢기 팔 주차인데요. 두 달이 지난 지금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.
손 때려봐봐. 손 때려 대봐. 아! 아, 그렇게 내려가면 안 돼. 자, 오늘은 팔 주차 다리찢기 측정하는 날입니다. 줄자가 있을 거예요. 줄자. 줄자가 어딨지? 자, 저 좀 도와주세요, 김수동씨. 특별히 출연할 기회를 드릴게요. 자, 백육십을 넘길 거니까. 오, 상당히 기네. 빨리 오세요. 두드려 맞기 전에.
아, 나 좀 쉬자.
빨리 오세요. 일 분, 이 분, 진짜 삼 분, 삼 분이면 돼요. 그렇지. 어, 잘하네. 어, 체중을 아주 잘 실어요. 아! 아우. 자, 김수동 씨. 자, 저걸로 여기 요거 지금 백육십이죠, 백육십.
가까이 걔를 들고 여기 카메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찍어. 발가락을 찍지 말고.
찍었어요? 몇이죠?
백육십일.
백육십일! 자,
쭉 이렇게 줄자 쭉 가세요. 알죠? 제 컨텐츠 알죠? 쭉. 그렇죠. 그렇죠. 영인 거 보이죠?
자, 백육십일이었습니다. 백육십 돌파! 백육십 돌파! 요즘 아주 팍팍 늘고 있어요. 팍팍.
드디어 백육십 넘었다. 끝!